일단 피부는 다 해준 상태고 눈썹을 먼저 그려줄게요. 제가 예전에 눈썹을 진짜 못 그렸거든요. 근데 진짜 이거는 계속 그리다 보면 느는 것 같아요, 진짜. 예전에 완전 무슨 짱구 눈썹으로 맨날, 지금도 약간 그러긴 한데 지금도 그렇게 잘 그리지는 못하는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모자를 쓸 거여서 눈썹은 그냥 안 그려도 되긴 하는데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어서 이거 떨어뜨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깨져버렸어. 이상하단 말이야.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입술. 이건 깎아서 쓰는 거라서 좀 많이 불편해요. 그냥 대충 이렇게 중간에요, 대충 이렇게. 이거 샀는데 뭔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. 이 색깔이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서. 어차피 베이스로 바를 거니까 대충 바르고 손으로 그냥 조금 어우러지려면 이 블러셔를 입술에 발라야 돼요. 애교살 먼저 그릴게요. 아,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밖에 나가기가 싫어. 진짜. 이거 샀는데 어, 이 영상에 이게 나온, 나온 적이 있나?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진짜 눈 밑에 바르면 되게 예뻐요. 뭔가 이걸로 되게 약간 좀 많이 달라지는 느낌? 눈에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빼줘요.
이렇게 하고 이 쬐끄만한 걸로 끝에 쪽을 약간 이렇게 뒤로 빼줘요. 약간 정리. 이렇게. 이렇게. 애교살을 이쪽 끝에 쪽을 끝에 쪽에 이렇게 이걸 발라줘요. 그럼 약간 통통해 보이는. 요즘 뷰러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감을 잃었나 봐요. 이렇게 한쪽 하고. 음. 저번에 혼자 영화 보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음, 그날 날이 안 좋았던 건지 너무 덥고 영화 보는데 막 엄청 그 중학생 친구들, 초등학생 친구들이 계속 막 앞에서 엄청 장난을 치는 거예요. 진짜 영화에도 상관없는 그런 얘긴데 막 약간 서로 장난치고 그냥 말하는? 진짜 영화 내내 그래가지고 하나도 집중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영화 끝나자마자 너무 기빨려가지고 바로 집에 왔잖아요. 그래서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고. 약간 혼자 여행 가보고 싶긴 한데 막상 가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요. 저 원래 혼잣말을 진짜 많이 하는데 이, 이, 이 영상만 찍으면 말이 안 나와요. 약간 괜히 너무 티엠아이인가 싶고. 음, 좀 잘 됐죠. 짝눈이라 가지고 제가 얼굴형이 많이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? 살짝 비대칭은 있어요. 여기가 더 이렇게 내려와 있고 여기가 더 올라가 있는. 제 렌즈 다 썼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 다른 것도 껴보고 싶은데 예쁘긴 한데 다 돌아가는 그거더라고요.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사고 싶긴 한데.
그리고 눈화장할 때 이 진한 걸로 이렇게 눈 밑에 이렇게 해주면 진짜 또렷해져요. 저 이렇게 이거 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. 그쵸? 진짜 차이. 이렇게 뒤쪽까지 슬쩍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다르더라고요. 하이라이터도. 아 진짜 여기 좀 너무 그 타투 같은 거라고 하나요? 그, 그거 하고 싶어요. 막 다들 진짜 점인 줄 아시더라고요. 진짜 점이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오랜만에 이걸 발라볼까요? 약간 보라 색깔 이렇게 입술에 바르는 거 좋아해요. 이렇게 묻혀가지고. <gasps> 너무 많이 발랐다. 닦아낼 데가 없나? 생각보다 너무 많이 발라지긴 했는데. 이렇게 촉촉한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. 입술이 약간 이렇게 좀 더 약간 나와 보이고. 반짝이는 패스. 귀찮아. 지금 머리를 안 감아서 완전 머리가 난장판인데 제가 최근에 모자를 샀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예뻐. 진짜 딱 처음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. 바로 그냥 사버렸어요. 이건데 그렇게 깊어 보이는 건 아니긴 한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샀더니 너무 잘 맞아요. 써볼게요. 이 장애물들을 다 치워버리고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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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너무 예뻐. 약간 진짜 이게 약간 좀 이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. 약간 이 뭐라 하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풀어도 되지만 약간 머리가 너무 난장판이니까 따줄 거예요. 세 갈래로 닦는 걸로 그냥 대충 전 따버려요.
어릴 때 많이 해보셨죠?
근데 이렇게 따버리면 솔직히 얼굴은 좀 커 보일 수 있긴 해요. 이렇게 따주면 돼요. 반대쪽도 따볼게요. 근데 이거 애교머리 없으면 되게 이상한 거 알죠? 애교머리를 꼭 빼줘야, 남겨줘야 돼요. 너무 많이는 말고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따주고 대충 그냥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하고 나가면 진짜 머리에 신경 쓸 일이 하나도 없어요. 너무 편하더라고. 목걸이 같은 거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, 괜찮은데? 그냥 이렇게. 근데 목걸이 할 때, 찰 때 좀 불편해요. 이렇게 차주면 괜찮죠? 약간 되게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모자. 여기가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어서 되게 머리는 안 감았는데 약간 꾸민 듯한? 너무 예뻐.